부실시공 논란과 준공 승인 문제 등으로 입주 갈등을 겪는 아파트나 오피스텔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
네, 내 집 마련의 꿈을 꾸던 입주민들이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. 정기형기자입니다.
부산 명지신도시의 한 주택단지입니다. 사전점검에서 곰팡이와 누수가 곳곳에서 발견됐습니다. 때문에 부실시공 논란이 네 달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수억 원을 내고 새집 마련의 꿈을 꾸던 입주 예정자들의 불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
눈물을 머금고 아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물세지에 뭐 천장이고 어디고 하나도 급여도 안 맞고 제대로 된 것이 없습니다.
이사를 위해 싸놓은 짐들이 얹혀 사는 집에 쌓여 있습니다. 입주할 날만을 기다렸지만 짐을 이고지고 떠도는 신세가 됐습니다. 이백이십이 세대 가운데 백오십 세대 이상, 입주 예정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입주를 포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오천에서 팔천만 원에 이르는 계약금을 포기할 만큼 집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.
보수를 해주겠다, 하자 이행증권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희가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상대해본 바로는 그렇게 해줄 거라고는 생각은 전혀 안 되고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하게 된 거죠.
해운대구 한 아파트의 집집마다 붉은 깃발이 꽂혀 있습니다. 도로 주변은 주변 교육기관과 보상 문제로 늦어지는 준공 승인을 요청하는 현수막으로 도배됐습니다. 또 다른 오피스텔은 예정일보다 일 년이나 늦어진 입주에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곳곳에서 벌어지는 부실시공 하자 논란의 준공 관련 문제까지 이 피해들은 결국 입주민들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. KNN 정기형입니다.